여러분은 혹시 무언가를 바꾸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지만 결국 제자리로 돌아온 경험이 있으신가요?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 애를 쓸수록 오히려 더 큰 저항과 좌절감에 부딪히지는 않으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관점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우리가 변화에 대해 가지고 있던 가장 근본적인 오해는 변화가 노력이나 의지, 즉 힘으로 이루어진다고 믿는 것입니다. 하지만 양자적 관점에서 진정한 변화는 힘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힘을 빼고 저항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 찾아옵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고치려고 애쓰는 그 순간, 당신은 우주를 향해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을까요? 바로 나는 불완전하다, 나는 부족하다, 지금의 나는 충분하지 않다 라는 신호입니다. 이 신호, 이 주파수는 당신의 현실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우주는 당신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 상태, 당신의 진동을 듣기 때문입니다. 부족함의 주파수를 보내면서 풍요로움을 경험할 수는 없습니다. 불완전함의 진동을 내보내면서 온전함을 현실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이 변화의 덫에 갇히는 이유입니다. 이제 관점을 바꿔봅시다. 당신은 고장난 기계가 아닙니다. 고쳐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미 완전한 존재이며 단지 그 사실을 잊고 있을 뿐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자신을 고치려는 시도를 멈추고 당신 본연의 주파수와 다시 연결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항복, 즉 내맡김입니다. 저항을 멈추고 더 큰 흐름에 자신을 여는 것입니다. 당신이 저항을 멈추는 순간 당신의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재정렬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새로운 정체성에 맞는 경험들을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그저 변화가 자연스럽게 일어나도록 허용하는 것, 그뿐입니다. 우리가 보내는 신호는 우주라는 거대한 양자장과 공명합니다. 양자물리학의 공명 현상은 특정 주파수의 진동이 다른 객체에 전달되어 같은 주파수로 진동하게 만드는 원리를 설명합니다.
당신의 생각과 감정은 특정한 에너지 주파수를 만들어냅니다. 당신이 나는 부족해 라고 느낄 때 당신은 부족함이라는 주파수를 세상에 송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주는 그 주파수에 공명하는 현실, 즉 더 많은 부족함의 증거들을 당신의 삶으로 가져옵니다. 이것은 벌이 아닙니다. 그저 물리 법칙일 뿐입니다. 라디오 주파수를 구십오 점 오 헤르츠에 맞추면 구푸분 츠쿠무후미 우후츠의 방송이 나오는 것과 같습니다. 반뷰친친 존사사벨츠 방송을 듣고 싶다면 주파수 다이얼을 돌려야지. 구십오 오산 쿰 헤르츠 방송국에 전화해서 다른 노래를 틀어달라고 소리쳐서는 안 됩니다. 변화의 열쇠는 현재의 현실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현실의 주파수로 당신 자신을 조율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항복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현재 상황에 대한 저항을 멈추고 그것이 어떠하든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것을 좋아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저 그것이 지금 여기에 있음을 인정하고 그것과 싸우는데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겠다는 선택입니다. 당신이 저항을 멈출 때 그 문제에 묶여있던 막대한 양의 에너지가 해방됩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해방된 에너지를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경과학은 우리의 행동 중 구십오 퍼센트가 잠재의식에 의해 통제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당신이 어릴 적부터 쌓아온 감정적 기억과 믿음으로 프로그래밍된 거대한 슈퍼컴퓨터와 같습니다. 당신이 의식적인 마음, 즉 단 오 퍼센트의 힘으로 변화하려고 애쓰는 것은 마치 작은 조각배로 거대한 유조선의 항로를 바꾸려는 것과 같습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당신이 안전하다고 느끼는 익숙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설령 그 상태가 당신을 불행하게 만들지라도 말입니다. 잠재의식에게는 익숙함이 곧 안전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나는 변할 거야 라고 굳게 결심해도 당신의 잠재의식 깊은 곳에 나는 부족해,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라는 프로그램이 깔려 있다면 당신의 시스템은 충돌을 일으킵니다. 의식과 잠재의식이 서로 다른 신호를 보내는 이 상태를 우리는 비일관성 상태라고 부릅니다.
이 비일관적인 신호는 우주에 혼란스러운 메시지를 보내고 결국 아무것도 창조하지 못하거나 원하지 않는 현실을 더욱 강화시킬 뿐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잠재의식을 다시 프로그래밍하는 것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잠재의식을 다시 프로그래밍하는 가장 강력한 언어는 바로 감정입니다. 힘과 논리가 아니라 새로운 존재 상태를 느끼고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강력한 변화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첫째, 현재 상태를 판단 없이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지금 불안을 느끼고 있다면 그 불안을 없애려고 싸우지 마세요. 그저 아, 내 몸에 불안이라는 감각이 있구나 라고 부드럽게 인정해 주세요. 저항하지 않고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그 감정과 자신을 분리하게 됩니다. 당신은 불안이 아니라 불안을 알아차리는 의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양자물리학의 관찰자 효과와 깊이 연결됩니다. 당신의 의식적인 관찰 행위 자체가 현실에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이 저항 없이 당신의 내면을 관찰할 때 당신은 가능성의 파동 상태에 개입하여 새로운 현실을 입자로 고정시킬 힘을 얻게 됩니다. 둘째, 당신이 되고자 하는 새로운 존재 상태를 선택하고 그 감정을 지금 이 순간 느끼는 것입니다. 성공한 미래의 당신을 상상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성공한 당신으로서 지금 존재하는 것입니다. 풍요로움을 원한다면 지금 이 순간 풍요로움의 감정을 느끼세요. 통장에 찍힌 숫자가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충만함과 감사의 느낌에 집중하세요. 사랑을 원한다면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기를 기다리는 대신 당신 스스로가 사랑의 근원이 되어 그 에너지를 발산하세요. 당신의 몸이 새로운 감정을 화학적으로 경험할 때 당신의 뇌는 새로운 신경회로를 만들기 시작하고 후선 유전학적으로 당신의 유전자는 새로운 방식으로 발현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말 그대로 새로운 당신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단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것은 다차원적인 존재로서의 완전한 재조정입니다. 당신의 생각, 감정, 행동이 모두 하나의 목표, 즉 새로운 존재 상태와 일치할 때 당신은 강력한 전자기적 신호를 양자장으로 송출합니다.
이것이 바로 일관성 있는 상태입니다. 당신의 심장과 뇌가 조화를 이루고 당신의 내면과 외면이 하나가 될 때 당신은 강력한 창조자가 됩니다. 반대로 머리로는 풍요를 생각하면서 가슴으로는 결핍을 느끼고 있다면 당신은 스스로의 창조력을 상쇄시키는 비일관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주는 당신의 가장 지배적인 주파수에 반응합니다. 당신의 생각이 아니라 당신의 가슴이 느끼는 진실의 말입니다. 고대의 영적 가르침들은 이미 이 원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성경에서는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구하라는 것은 단순히 말로 요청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미 받은 것처럼 느끼고 그 상태로 존재하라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베단타 철학에서는 아함 브라흐마스미, 즉 나는 브라흐만이다, 나는 절대 실재이다 라고 선언합니다. 이것은 미래에 그렇게 될 것이라는 희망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나의 본질이 바로 그것이라는 깨달음의 표현입니다. 모든 위대한 영적 스승들은 우리에게 외부 세계를 바꾸려 애쓰기보다 내면의 상태를 바꾸라고 가르쳤습니다. 당신의 내면이 변하면 외부 세계는 그 그림자처럼 자연스럽게 따라 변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 원리를 당신의 일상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아침에 눈을 뜨면 스마트폰을 확인하기 전에 잠시 멈추세요. 그리고 오늘 당신이 경험하고 싶은 핵심적인 감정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평온함이라면 심호흡을 몇 번 하면서 당신의 온몸이 평온함으로 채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세포 하나하나가 평온함의 주파수로 진동하는 것을 상상하세요. 단 일 분이라도 좋습니다. 이 짧은 시간 동안 당신은 그날 하루의 에너지적 기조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를 보내는 동안 스트레스를 받거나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일 때마다 잠시 멈추고 당신이 아침에 설정했던 그 감정의 주파수로 돌아오세요. 심호흡 한 번으로도 충분합니다. 이것은 당신의 의식을 과거의 프로그램에서 현재의 창조 순간으로 되돌리는 강력한 훈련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당신이 가장 원하는 존재 상태의 느낌을 단 십 초만이라도 느껴보세요.
그리고 그 느낌이 어땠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 여정을 가다 보면 의심과 두려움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은 수십 년 동안 특정 방식으로 생각하고 느끼도록 길들여져 왔습니다. 새로운 존재 상태를 느끼려고 할 때 당신의 잠재의식은 경고 신호를 보낼 것입니다. 이건 위험해. 익숙한 곳으로 돌아가. 라고 말이죠. 이 의심의 목소리와 싸우지 마세요. 그것을 적으로 여기지 마세요. 그저 오래된 습관의 메아리일 뿐입니다. 그 목소리를 알아차리고 아, 나를 보호하려는 낡은 프로그램이 작동하고 있구나 라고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당신의 초점을 다시 원하는 존재 상태로 가져오세요. 이 과정은 완벽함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백 퍼센트 긍정적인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는 강박이 아닙니다. 그것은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회복 탄력성에 대한 것입니다. 당신이 더 자주, 더 꾸준히 새로운 주파수에 머무를수록 그 상태는 당신의 새로운 기준점, 당신의 새로운 정체성이 되어갑니다. 마치 근육을 단련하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지만 반복할수록 점점 더 쉬워지고 자연스러워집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현실의 희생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현실의 창조자입니다. 이중 슬릿 실험에서 전자는 관찰될 때까지 파동, 즉 무한한 가능성으로 존재합니다. 그러나 관찰자의 의식이 개입하는 순간 그것은 입자, 즉 특정한 현실로 고정됩니다. 당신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의식과 에너지를 어디에 집중하느냐에 따라 무한한 가능성의 양자 장로 중카라 당신의 현실이 결정됩니다. 과거의 상처와 미래에 대한 불안에 에너지를 쏟는다면 당신은 더 많은 상처와 불안을 현실로 창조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원하는 존재 상태에 의식적으로 머무른다면 당신은 그에 걸맞은 미래를 현재로 끌어당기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가진 진정한 힘입니다. 이제 당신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계속해서 낡은 방식으로 힘과 노력으로 자신과 싸우며 변화를 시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저항을 내려놓고 당신 본연의 온전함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주파수와 당신 자신을 동기화하는 양자적 창조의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변화는 당신이 무언가를 해서 얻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변화는 당신이 어떤 존재가 되기로 선택할 때 일어나는 결과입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당신이 이미 완전하고 이미 모든 것을 가지고 있으며 이미 당신이 원하는 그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에 걸맞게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 고치려는 노력을 멈추세요. 대신 당신의 진정한 주파수 안에서 그저 존재하기를 선택하세요. 당신의 내면에서 울려 퍼지는 온전함과 조화의 신호가 우주와 공명하여 당신의 상상을 뛰어넘는 아름다운 현실을 눈앞에 펼쳐내는 기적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변화는 이미 당신 안에서 시작되었습니다.